하나, 둘, 셋.
앉아요, 조금, 조금만. 앉아요, 조금, 조금만, 조금만. 아, 가슴을, 아, 가슴. 아, 가슴을 치세요.
앉아, 앉아. 아니, 아니. 어.
안 돼, 안 돼.
조금만 더. 한 번 더. 앉아, 앉아.
십 센티미터만.
무슨 이게 힘이 세.
야, 이게 진짜 어쨌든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아유, 이겨야지.
자, 자, 앉아, 앉아.
아, 어머. 아, 어머. 아, 어머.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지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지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런 거 왜요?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그냥 앉으면 되지.
지금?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사람 놀리는 거예요? 굳이 안 와서
아니, 사람 놀리는 겁니까? 아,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빨간 팀 결승 진출! 자, 이제 결승! 자, 준비!
봐봐요. 장난 아니죠?
자, 양 선수 인사하시고요, 인사하시고요. 인사하시고. 자, 앉아. 자, 이거 이기는 씨름입니다. 자, 준비! 자, 시. 자, 우리 두 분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 반 잡은
진짜 지호가 무조건 이기겠다.
아니, 이미 자체가. 어, 지금 되게 민망한 자세예요.
자, 조야, 조야, 조야. 조야. 야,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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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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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종국이 맡아야 된다 지금.
와, 여자
너 떨어지면 안 돼. 너 떨어지면 안 돼. 아주 정관석화처럼 들어가는 거야.
예상했지만.
지호야, 한 다리 제대로 들어갔어.
야, 근데 지금 힘이 세네.
예, 좋았어, 좋았어, 지호야. 네가 다 끝내야 돼.
아, 이기는 스림이면 될 것 같은데, 이기는 스림? 진짜로 좀 질 것 같아. 지호 아까 기술 들어가는 거 맞죠? 정강성까지 밭다리 들어갑니다. 야, 지호야. 앉으세요. 이기는 거 해, 이기는 거.
안 돼요, 오빠.
지호야, 좋았어. 추석이야, 오늘 추석이다, 지호야.
네.
자, 시. 네. 제일 쉬움입니다. 자, 시. 됐어! 지호야, 이거야. 정강성까지. 정강성까지 들어가야 돼. 지호야, 잘했어. 바로 바로 들어가. 바로 바로 들어가. 좋았어, 야.
아니 형, 보통 여자가 이렇게 해도요 원래 공중에 뜨게 마련이에요 원래.
아, 이게
얘는 엉덩이 딱 닿네?
아, 그럼
왜 그런 거지?
경기하고 상관없는 얘기야.
아니 그게 진짜라니까요.
경기하고 상관없는 얘기야.
원래 엉덩이가 무조건 다 뜬다니까요 공중에서. 뜬다니까요 공중에서.
오! 여기 많은 분들 계셨죠? 많은 분들 계셨죠.
근데 요즘에 운동하나 봐.
자, 여기서 지호가 이기면 끝!
야, 지호 이기면 끝!
이기면 끝입니다.
예!
자,
좋아, 스피드, 스피드. 좋았어.
아, 근데 이게 작전이 노출이 한번 돼가지고.
아, 그러니까. 아, 아 이걸 종국이한테 썼어야 되는데.
이거 김종국 때 했어야 되는데.
아, 진짜 뭐 한 거야?
네? 자, 잠깐만. 양, 양팀 응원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지, 지, 지.